안녕하세요. 흰토끼 TV 김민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소위 고액 알바인지 알고 자신의 계좌에서 현금을 인출하여 전달하다가 보이스피싱 범죄의 인출책, 즉 사기죄의 방조범으로 수사를 받는 분들을 위하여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일단 자신의 통장을 이용케 한 부분에 대하여는 대가를 수수하여 접근 매체, 즉 통장을 대여받거나 대여하는 행위에 해당하여 전자금융거래법 제6조 제3항 제2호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보이스피싱인지 여부를 알았던 몰랐던 간에 자신의 계좌를 이용케 하는 조건으로 돈을 받으셨다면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에 대하여는 혐의를 인정하고 선처를 구하는 방향으로 가셔야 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방어사항은 바로 보이스피싱 사기 방조죄의 혐의를 벗는 것입니다. 자신의 계좌 인출 행위가 보이스피싱에 이용되는지를 전혀 몰랐다는 것이 입증이 되어야 혐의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요. 수사기관이 방조범인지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고의성 여부라고 할 것입니다. 고의성은 확정적인 고의뿐만 아니라 미필적 고의도 포함되는데요. 미필적 고의란 행위자가 범죄 발생을 적극적으로 유도하지는 않았지만 자신의 행위가 어떤 범죄를 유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알면서도 그러한 결과를 용인하고 감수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즉, 내가 하는 행위가 보이스피싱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는 것 같다. 그렇지만 그렇더라도 상관이 없다 라고 보이는 사정이 있다면 사기 방조죄의 미필적 고의가 인정되어 처벌받으실 수 있습니다. 미필적 고의가 인정되는 사정이란 자신의 계좌가 피해자 신고 등에 의하여 지급 정지된 사정이 있다면 그러한 사정이 있음을 알면서도 그 이후에도 인출 행위를 계속하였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이후의 인출 행위는 미필적 고의가 인정될 것입니다. 미필적 고의를 부정하기 위한 증거자료 제출을 통해 사기 방조의 혐의를 벗는 방법도 존재하므로 이와 관련하여 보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저에게 개인 상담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